오늘 이 새벽 시간 다니엘서 오 장의 말씀 저희들이 함께 살피고 기도의 자리에 나아갑니다. 다니엘 오 장의 말씀은 이제 벨사살 왕과 관련된 내용으로 꿈과 관련된 내용이다 이런 말씀은 드릴 수 없지만 이제 해석과 관련된 부분, 앞에서는 이제 느부갓네살 왕의 꿈들이 뭐 두 번에 걸쳐서 나왔고 이제 그것과 관련된 내용들, 그 다음에 이제 해석, 이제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었는데, 오늘 이제 벨사살 왕과 관련되어져서는 아 이제 그 손가락들이 쓴 글씨를 이제 읽고 해석하는 문제, 이제 이 문제가 이제 중심에 들어가 있는데, 그것을 이제 느부갓 다니엘이 이제 해석하는 것이 이제 중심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본문은 좀 길지만 끝까지 어떤 내용들에 저희가 다 완결을 위해서는 좀 읽었고요. 이 내용 저희가 좀 간단히 살펴보고 또 본문에서 생각했으면 하는 이제 기도의 제목 저희가 붙잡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합니다. 오늘 본문 먼저 일 절부터 이제 십이 절까지 제가 혼자 쭉 읽은 그 부분을 살펴보면 벨사살 왕이 어떤 잔치를 베풀었고, 그 다음에 이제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이제 글씨를 쓴 것, 또 이것을 가지고 이제 바벨론의 지혜자들을 불러서 이제 읽고 해석하려고 했는데 그것을 못한 것, 이랬을 때 이제 왕비가 나와서 다니엘을 이제 추천한 것, 이제 이런 내용들이 쭉 들어가 있는 것이 오늘 이제 본문의 내용입니다. 아, 이제 일 절부터 사 절 보시면은요, 먼저 벨사살 왕의 이제 잔치에 대해서 알려주는데, 귀족 천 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푸는 그런 잔치를 베풀고, 그 다음에 이 잔치 자리에서 이제 사용하는 어떤 이제 그릇을 어, 느부갓네살 왕, 그의 부친이라고 나오죠. 그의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전에서부터 이제 탈취하여 온 이제 그 그릇들 가지고 오게 하고, 그것으로 이제 술을 마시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 그러면서 이제 여러 우상들, 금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그 신들을 찬양하는 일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이제 여기 벨사살 왕이라고 하는 것, 이제 그 이름을 이제 뭐 해석을 하면 베리시어, 이제 이 바벨론의 이제 가장 으뜸신이라고 하는 마르둑을 벨이라고 됐다고 하는데요. 베리시어 임금을 지키소서, 이제 이런 뜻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이제 이 벨사살 왕이 누굴까 이제 이렇게 아, 이야기할 때 이제 저희가 주석들을 보면, 아, 이 사, 이제 어떤 왕의 어떤 구체적인 이름은 에빌 무로닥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연대표를 보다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다스린 것이 주전 육백오 년부터 오백육십이 년까지 한 사십삼 년 동안 바벨론을 다스린 왕으로 나오고요. 그 뒤를 이어서 그 다음에 에빌 무로닥이 다스렸는데 단지 이 년을 다스렸습니다. 오늘도 보면 마지막에 이제 살해당하는 이야기가 나오죠. 이 년 다스렸는데 이 년 다스리는 것에 아마 이제 마지막 부분에 있었던 어떤 그 일이라고 이제 제가 이제 볼 수 있는데요.
어쨌든 이 벨사살 왕이 이제 왕이 된 지 뭐 전체적으로 보면은 아 이제 이 년 동안 왕이 있었으니까요. 한 이 년 정도 되어졌을 때 귀족 천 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런데 여기에 이제 아, 하나님의 성전에서 이제 탈취하여 온 그 그릇들을 내오게 하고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뭐 그러면서 이제 우상들을 찬양하는 이제 그런 잔치를 이제 벌이고 있었는데, 오 절부터 이제 구 절까지 내용을 보면 이제 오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의 손가락들이, 복수형을 썼죠. 사람의 손가락들이 여러 개 나타나서는 어떻게 합니까? 왕궁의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썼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석회벽이라고 하는 것, 뭐 아무래도 흰색이겠죠. 그리고 촛대 맞은편이 가장 잘 보이는 곳일 것입니다. 이곳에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이제 글자를 쓰는데요. 이 글자가 막 쓰여지는 그 손가락들이 나타난 것과 글자가 쓰여지는 그것을 이제 이 아, 벨사살 왕이 본 것이죠. 보고서는 어떻게 됐다고 합니까? 육 절 말씀을 보면 크게 놀라고 두려움에 떨었다고 얘기를 하죠. 뭐 얼굴빛이 변하고 잔치 자리에서 즐기던 얼굴빛이 변하고 생각이 번민하게 되었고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녹는 듯하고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깜짝 놀라고 크게 당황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려워하는 모습이죠. 그 다음에 칠 절 어떻습니까? 그래서 이제 무언가 쓰여졌으니까요. 이제 그것을 읽고 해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바벨론의 지혜자들, 아, 술객, 그 다음에 갈대아, 술사, 점쟁이들, 어떤 이런 바벨론의 지혜자들을 소리질러서 이제 부르고, 그 다음에 이 글자를 읽고 그 해석을 내게 보이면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는다. 뭐 옷도 뭐 자색 옷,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어주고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겠다. 이제 이런 얘기까지 이제 했는데, 근데 어떻습니까? 아무도 읽지도 못하고 해석하지도 못했죠. 그래서 이제 당황하고 있을 때 십 절부터 십이 절을 보면 왕비가 와서 이제 다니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십일 절 보시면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 이거 이제 이방에서 얘기하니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저희가 앞에서 보면 느부갓네살 왕도 이제 이 다니엘을 칭할 때 이렇게 칭하는데 왕비도 그렇게 칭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다. 그 다음에 부친 느부갓네살이 아, 이런 어떤 모든 지혜자들의 어른으로 삼은 사람이다. 그랬는데도 이제 이 벨사살은 잘 알지 못했던 듯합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 왕이 벨드세살이라 이름하는 이 다니엘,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 수 있는 사람이다 하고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다니엘을 불러오게 하고 이제 의뢰를 해서 다니엘이 이 꿈을 해석하는 것과 관련된 내용이 이제 십삼 절부터 이제 이십팔 절까지 이제 중반과 후반부를 차지하는 그런 내용인 것을 제가 보게 됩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왕이 다니엘에게 이제 앞에서 이야기한 그런 이야기들을 쭉 하면서 이것 이제 풀어주면 뭐 셋째 통치자로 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해석을 의뢰하고, 그래서 이제 십칠 절부터 이제 아, 다니엘이 쭉 이야기를 하는데요. 해석은 제일 마지막에 하고, 근데 앞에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뭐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얘기를 하죠. 벨사살 왕, 당신은 느부갓네살 왕의 아들로서 그 다음에 느부갓네살 왕에게 있었던 일들을 알고 있지 않느냐. 어떤 내용을 주로 얘기합니까? 그러면서 보면은 사 장 어제 살펴본 내용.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하나님께서 땅의 중앙에 있는 어떤 무성하게 자라난 나무처럼 그렇게 이제 세계의 어떤 그 지배자로 삼으셨는데, 그런데 이제 교만하게 나아가다가 하나님께서 그를 벌하셔서 나무를 마치 베어버리는 것처럼 왕위에서 쫓겨나고, 그리고 이제 사람들에게 쫓겨서는 뭐 하늘 이슬을 맞으면서 자고 그런 어떤 것을 일곱 대 동안 당하다가, 그러다가 다시 하나님이 다스리신다고 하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서 당신이 원하는 사람들을 세우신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어졌을 때 다시 회복되어져 온 것을 당신은 아들로 알지 않느냐, 그 얘기를 하죠. 그리고서 뭐라고 합니까? 근데 그것을 알면서도 그 다음에 벨사살 왕 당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지 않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제 이 글자로 당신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되어질 일들을 알려주신 것이다 하면서 이제 해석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아, 저희가 이제 뭐 오늘 본문에서 제가 이제 생각해야 될 부분이죠. 제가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을 보면 제가 지금 말씀 주신, 말씀드린 그 다음에 이 느부갓네살 왕과 관련된 얘기가 들어간 것을 보죠. 십칠 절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되, 십팔 절 중간 부분부터 보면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에게 하나님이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었고, 십구 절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게 했는데, 근데 이제 이십 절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며 교만을 행함으로 그의 왕위가 폐한 바 되었다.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이십일 절 사람들 중에서 쫓겨서, 그 다음에 이제 쭉 보시면 이제 그렇게 나아가다가 중반 부분부터 보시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게 되므로 알게 되매 이르렀고, 그때 다시 이제 회복시켰다. 이제 이걸 네가 알고 있지 않느냐 얘기하는 것이죠. 저희가 이제 아버지들에게 있었던 일들은 <clears throat> 그 자식들이 잘 알죠.
왜 그러냐 하면 그 자식들이 그 부모의 어떤 그 삶의 영향에 그대로 영향을 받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어떻게 되어지는지를 이제 잘 아는데 이 벨사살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어떻게 되어졌는지를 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십이 절 보시면 벨사살 왕이요. 근데 당신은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이십삼 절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그 다음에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 이게 있을 수 있느냐 이런 얘기죠. 그리고서 그 다음에 이제 이십오 절 보시면 기록된 글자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 그 뜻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을 저희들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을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이 일이 있은 그 다음 날 아, 이제 벨사살 왕이 죽임을 당했다. 이제 이런 내용을 알려주는 것이 오늘 이제 다니엘서 오 장의 말씀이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습니다. 어, 저희가 전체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어떤 내용으로 기도드릴 수 있겠습니까? 아, 먼저는 저희가 이제 다니엘서 이제 내용을 보다 보면 다니엘이 참 특별하다라고 하는 것을 저희들 보게 되어지죠. 어떻습니까? 다니엘서 삼 장에서 지금 이제 이제까지 내용, 나온 내용을 보면은요, 다니엘의 세 친구들, 그래서 풀무불에 던져지는 것에는 이제 세 친구들이 어떤 그 나오고 삼 장에서는 별로 이렇게 나오지 않지만 일 장, 이 장, 그 다음에 사 장을 통해서 어, 나오는 그 모든 이야기의 중심인데 다니엘이 어떻게 쓰는 것을 봅니까? 이 바벨론 지역에 있는 모든 지혜자들 가운데 으뜸으로 딱 서고요. 그 다음에 뭐 이 궁전 안에서 되어지는 모든 일들에 있어서 어쨌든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 정말 발군으로 딱 서는 어떤 그 하나님의 사람을 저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다니엘입니다. 어, 꿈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가 뜻을 정해서 나아가는 것 기뻐하시면서 어, 그와 그 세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는데, 그 다음에 이제 환상과 꿈 이런 것들을 이제 해석하는 능력을 다니엘에게 주셨다고 하셨는데요. 하나님께서 정말 당신의 능력을 딱 주셔서 그 다음에 특별하게 사용하시는 것을 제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 다니엘과 관련된 내용들이라고 하는 것을 저희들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중심에는 이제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는 것. 그래서 아, 지금 느부갓네살 왕도 그렇고 그 다음에 왕비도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 어, 다니엘이라고 하는 것을 저희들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 하는데요. 어, 저희가 일반적으로 다른, 다른 사람들에게 함께하는 것과는 다르게 정말 특별한 은혜로 함께하고, 그래서 지금 이제 다른 사람들은 못하는 어떤 그런 일들을 하는 그 은혜가 이제 이 다니엘에게 있다고 하는 것을 저희들 이렇게 보게 됩니다.
오늘날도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고백하게 하고 구원이 우리에게 이르게 한다고 하는 것을 저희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성도님들을 이렇게 한 분 한 분, 뭐 교역자들도 마찬가지죠. 놓고서 생각을 하면 성령님께서 그와 얼마나 함께 하시느냐 이런 것을 생각하면 모두가 다 똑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어, 이제 어떤 부, 분에게는요, 성령님께서 더 함께 하셔서 모든 시간 더 함께 하시면서 더 크게 역사가 나타나는 분도 계시고요. 또 어떤 분들에게는 그렇지는 못하는, 성령님께서 함께 하고 싶어도 그 삶의 어떤 요소들 때문에 함께 하지 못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걸 저희들 생각할 수 있죠. 오늘 이제 본문을 보면서 쓰여진 글자, 다른 사람들은 읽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그걸 읽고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서 이제 벨사살 왕에 대해서 어떤 면에서는 꾸중할 수 있는 그런 위치까지 서 있는 이제 그, 아, 다니엘을 봅니다. 저희들이 신앙생활에서 사모하며 나아가야 할 이제 그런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저희가 사도, 사도들, 그 다음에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셔서 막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저희가 보면은요, 거기에 사도들도 그렇고, 뭐 빌립과 같은 분은 집사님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에게 성령께서 강하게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보이죠. 보죠. 우리도 저희들 이제 그런 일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오늘도 기도드릴 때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셔서 그 증거가 나타나는 우리의 신앙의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드리고요. 또 그 다음에 이제 이 벨사살 왕과 관련된 것을 보면 무엇을 생각할 수 있습니까? 신앙생활의 겸손이 최고구나. 이제 이런 거 다시 한번 볼 수 있게 되겠죠. 지금 다, 벨사살 왕이 이런 글자가 나타나고 그가 심판받는 것 이렇게 보면 이제 겸손하지 않은 것 때문에 아, 교만하게 나가다가 아버지가 교만하게 나가다가 어려움을 겪었는데 벨사살도 그런 것을 제가 봅니다. 겸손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저희들 다시 한번 보게 되어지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더 함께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더 겸손한 저희들 되게 해주십시오. 잠시 기도드리고 제가 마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